이게 이제 제가 경영학 박사잖아요. 근데 박사학위 제 전공이 가족법인의 조세 회피가 제 연구 주제였고, 다른 세무사님들에 비해서 좀 잘 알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핫한 이슈 중에 차은우 씨가 세금 200억 원을 추징당했다는 뉴스는 이제 전 국민이 다 알게 됐는데 도대체 어떤 구조였길래 이렇게 큰 금액의 추징이 나온 건가요? 그리고 어떤 이유에 꼬리가 잡히게 된 걸까요?
일단 이거 저한테 상담이 엄청나게 많이 왔었던, 집중적으로 한 3년에서 한 5년 상간에 굉장히 상담이 많이 왔던 건이었는데, 제가 그때 상담이 왔을 때 뭐라고 회신을 드렸었냐면, 요거 리스크 있다, 요 문제 발생할 수 있다 라고 하고, 제가 정한 까다로운 기준에 들어오시는 분만 제가 컨설팅을 해드렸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제가 수년 전부터 1인 기획사, 가족법인, 리스크가 굉장히 높은 솔루션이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고, 저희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엔터테인먼트에서 개인이 정산받아야 되는 그런 수익 중에 일부를 가족법인을 통해서 정산을 받으면서 세율 차이가 발생을 해요. 세율 차이를 이용한 조세회피 시도가 이제 문제가 돼서 국세청이 제동을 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세청 조사관들이 정말 집요하다고 느낀 게 인천 강화도까지 찾아갔더라고요. 보니깐 1층엔 비어있는 상가고 예전엔 장어집이었다던데 국세청은 이 장어집 건물을 보고 왜 탈세라고 단정 지은 이유는 뭘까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증거 정황이 있었기 때문에 강화도까지 가서 증거 자료를 추가적으로 확보한 거라고 이제 보이고요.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4국에서 이 조사를 실시했는데, 조사 4국의 특성상 규모가 너무 작거나 미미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조사국에서 조사를 진행하고요. 이 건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좀 크거나 혹은 중대한 이슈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고 보고 조사 4국이 좀 출동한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판단하기에는 정산 수익의 그 규모, 혐의 대상 금액 규모가 한 1,000억 이상이라 조사 4국에서 현장 조사까지 이제 나간 걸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현장 조사를 나가는 게 일반적인 일이냐, 일반 그 조사 처리 사무 규정에 봤을 때 현장 조사가 필요한 경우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간 걸로 보이고요. 뉴스 기사에 가족법인 실체를 취재를 한 이런 기사가 이제 추가로 후속 기사로 좀 계속 떴는데, 실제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텅 비어 있고 인테리어도 안 돼 있고 책상 하나만 이렇게 배치가 돼 있는 이런 모습들로 봤을 때 텅 빈 공간에 책상만 덩그러니 인테리어도 안 돼 있고, 이거는 법인을 실질적으로 운영했다고 볼 수 없어서 조세 회피로 국세청에서는 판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세금 200억 원보다 더 무서운 얘기가 돌고 있어요. 지금 광고계 분위기가 심상치 않던데 만약 고의 탈세로 판명되면 위약금만 1,000억 원이 넘을 수도 있다면서요? 세금 좀 아끼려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 상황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게 후속 기사를 보니까 일단 소속사 해명 기사랑 차은우 씨 개인적인 사과문은 올라와 있는 상태긴 한데, 그러면서도 국세청에 이 세금이 부당하다라고 과세전적부심사라고 불복 신청을 일단 해놓은 상태고요. 또 후속 기사를 보니까 좀 대형 로펌을 좀 선임해가지고 대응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탈세, 고의 탈세인 경우에 위약금 규정이 있는 것 같아요. 고의 탈세가 아닌 경우에는 이 정도의 위약금이 발생을 안 하는 이런 옵션이 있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를 고의가 아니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지금 국세청에 별도의 불복도 하고, 그 다음에 대형 로펌을 좀 선임해가지고 방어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알고 있고요. 연예인들이 뭐 기본적으로 이미지로 좀 먹고 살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해당 사례처럼 이게 사례가 지금 차은우 씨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있잖아요. 제가 기사도 좀 첨부해서 보내드렸었는데 굉장히 많은 연예인분들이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족법인이나 1인 기획사를 운영하시려면 반드시 바쁘시더라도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반드시 받으셔가지고 이 일정한 틀을 갖추시고, 가족법인이나 1인 기획사를 설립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은 아니거든요. 불법 아니고 잘만 운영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좀 운영할 수 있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만약에 실제로 운영하신다고 하면 바쁘시더라도 한 번쯤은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박사님, 주 시청자가 대표님들도 가족법인이나 1인 기획사를 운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만약 차은우 씨 측에서 이 사단이 나기 전에 박사님을 찾아와서 저희 어떻게 운영해야 탈세가 아닌 절세를 할 수 있었을까요? 라고 물었다면 딱 세 가지 어떤 솔루션을 주었을까요?
이게 이제 제가 경영학 박사잖아요. 근데 박사학위 제 전공이 가족법인의 조세 회피가 제 연구 주제였고, 제가 이거를 굉장히 깊이 좀 공부해서 이런 거래 구조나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방어할 수 있을지 이 디펜스에 대한 내용은 다른 세무사님들에 비해서 좀 잘 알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다각도로 저도 연구를 했었고, 해외 이런 참고 문헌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봤었기 때문에, 아무튼 제 자랑이니까 이게 할 말은 좀 많긴 하지만 세 가지 관점에서 솔루션을 드린다면, 첫 번째, 이거는 최소 권장하는 세팅이에요. 최소 권장. 이거는 하셔야 이제 뭔가 우리가 조사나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방어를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세팅 값이니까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는 인프라입니다. 인프라가 뭐냐? 독립된 사무공간, 임대차 계약이 정확하게 돼 있고 자금 흐름이 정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임대료도 정식으로 지불하고, 그 공간에 대한 인프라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공간이 있으면 그 공간에 뭐 컴퓨터, 뭐 책상, 조명, 뭐 기타 등등, 뭐 프린터, 집기 비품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간판도 있어야 될 것이고, 명함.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제3자가 봤을 때 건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아, 여기 세무법인이구나, 아, 여기 치과구나, 여기 안과구나, 이렇게 충분히 이제 인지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인프라를 갖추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 업무에 맞는, 그 업무 성격에 맞는 직원도 하나의 인적 설비잖아요. 인프라거든요. 직원을 고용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원을 고용했는데 가족 중에 누구 일부러 그냥 이사, 감사 이렇게 넘는 형태 말고요. 우리 여기 마케팅 직원, 우리 여기 경리 직원, 혹은 총괄하는 총괄 이사의 개념으로 반드시 직원을 좀 고용해 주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버넌스예요. 법률적인 이슈인데요. 의사결정할 때, 그 회사 법인에서 큰 의사결정을 할 때는 상법에 이사회 결의 또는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해라, 이렇게 법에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 규정에 맞게 우리가 이사회 결의서, 주주총회 결의서 이런 것들을 구비해 놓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 결제 시스템, 이게 중소기업에서는 사실 뭐 사람 두세 명 있는데 무슨 결제 시스템이냐 하겠지만, 요식 행위로라도 결제 라인이나 혹은 결제 도장 같은 거를 좀 미리 구비하셔가지고 결제해서 뭐 너무 바쁘면 그 뭐 전결 처리라고 이제 하는 게 있거든요. 전결하는 거를 위임을 좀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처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세 번째는 자금 관리입니다. 이 자금 관리가 되게 중요한데, 법인 명의 계좌를 그냥 개인적으로 일반 개인이 무슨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하는 것처럼 운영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제 사업에 필요한 이런 내용들로 지출을 하시고, 그리고 사적 경비 이런 것들은 지출을 아예 안 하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1인 기획사나 1인 가족법인을 하시려면 이렇게 세팅을 하지 않은 이상 굉장히 나중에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나도 혹시 페이퍼 컴퍼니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불안해하실 1인 기획사나 유튜버분들께 지금 당장 점검해야 할 가장 위험한 신호 하나만 짚어주신다면요?
제가 알기로는 유튜버 분들 뿐만 아니라 다수의 또 유명 연예인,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이름 아는 정도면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이거든요. 그 정도만 되셔도 월 수익이 상당하세요. 정말 그 우리 일반 직장인들은 생각할 수 없는 많은 큰 돈을 벌어들이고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도 가족법인이나 1인 기획사를 법인의 형태로 운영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점검할 내용을 이분들께 좀 한 가지만 언급을 드린다면, 거래 실제성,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계약을 한다, 광고 계약을 한다, 법인으로. 그럼 계약을 이행을 해야겠다, 광고 촬영을 해야겠죠. 직접 하고, 그 다음에 대금을 정산을 받죠. 대금을 정산 받고 우리 인적 설비가 있으면 직원들에게 월급을 주겠죠. 월급을 주고 세무 처리를 확실하게 하고 국세청의 신고까지 완벽하게 하는 이런 거에 집중하셔가지고 점검을 받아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방법이라고 무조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에게 반드시 상담을 사전에 좀 받아보시고 솔루션을 얻기를 바라시겠고요. 위험한 절세는 결국 가장 비싼 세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법인이 진짜인지 아니면 가짜인지 애매한지 냉정하게 점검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송박사 절세연구소의 송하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